부천에서 초중고등학교 다 끼고 있고 대형 공원까지 끼고 있는 아파트 찾고 계신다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집 바로 앞 도보 삼 분 거리에 놀이터랑 운동하실 수 있고 산책하실 수 있는 공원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넓은 거실과 탁 트인 view, 시원한 view, 그리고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확 트여 있고요. 넓은 아일랜드식 디귿자 주방과 그리고 냉장고 자리 다섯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안방을 보듯이 파우더룸과 분리가 돼 있어서 굉장히 생활이 편한 그런 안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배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부천시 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에 왔습니다. 여기가 지금 뭐 주차 백 퍼센트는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, 그리고 도보 십 분만 걸어가시면은 대형 큰 공원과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모두 붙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 교육 환경까지 좋고요. 학원도 밀집되어 있습니다. 이제 교통도 편한 게 부천 아이씨 네, 진입이 차 타고 오 분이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인천 진입, 서울 진입 모두 편하시고요. 전철역과의 거리는 조금 멀지만 그래서 버스와 차량을 이용하신다고 하면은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아이들이 고등학교 때까지는 다 졸업을 마칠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부모님들한테 정말 인기 많은 동네예요. 그리고 바로 길 건너에는 대장 신도시가 개발될 예정이라서 미래의 추후 가치까지 정말 넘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에 넓은 집 화이트 톤의 엄청 이쁜 신축 아파트 쓰리룸, 그러면 빠르게 한번 보러 가보시죠. 전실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로 이쁘게 잘 되어 있고 띄움 시공이랑 간접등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잘 되어 있고요. 키 큰 장 세 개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신발 보관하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. 현관 들어오자마자 여기 큰 액자, 이쁜 액자, 풍수지리에 좋은 액자 걸어 놓으시면 돈 수억 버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네, 여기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요거 반대쪽이네요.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외풍이나 외부 소음 잘 막아줄 것 같아요. 거실 한번 보러 가보시죠. 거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white and gray 톤으로 예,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조금 도시적이면서도 화이트색으로 해서 조금 깔끔하고 좀 모던한 그런 좀 시크한 매력이 있는 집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창문 넓게 잘 되어 있고, 예, 앞에 도로가인데 요즘 시스템 창호가 진짜 잘 돼가지고 소음이 일도 안 들어옵니다. 예, 일도 안 들어오고요. 여기 버스 정류장 눈앞에 있어서 버스 오는 거 타시고 출퇴근하시는데 편하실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, 씨오비 조명, 라인으로 엘이디 조명, 간접등까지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, 여기 또 타일이 강북 타일로 회색으로 잘 들어가 있어요. 굉장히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고, 요런 포인트로 들어간 템바보드나 요런 기둥들이 지금 회색으로 살짝 칠해져 있는데, 요거는 가끔 거주하시다가 요거 이제 페인트 요즘 벗겨지는 페인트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거 가끔 가끔 이제 색깔 이제 반전 주면서 예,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무튼 이렇게 넓은 폭을 가지고 있어서 소파 원하는 사이즈 두시면 될 것 같고, 티비도 원하는 사이즈 두시고 엄청난 크기 자랑하는 그런 거실입니다. 주방 한번 보시죠. 주방입니다. 디귿자 아일랜드식으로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디귿자로 살짝 탁 펼쳐놓은 그런 형태입니다. 요리를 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아온 그런 거예요. 쭉 이렇게 나열해서 하시는, 이거 저희 어머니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네. 저희 어머니가 식당을 하셔가지고 김치볶음밥 하나 해달라 그러면 뭐 여기 뭐 대파 양파 다 꺼내놓고 <laughs> 식당이 아, 딱 좋아하시는 그런 것 같네요. 수납장 부족함 없이 위아래 다 나와져 있고, 가스레인지 후드, 그리고 깊고 넓은 사각불까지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식사 그 편하게 식탁이 이렇게 돼 있는데, 식탁이 따로 별도로 있으신 분들은 저렇게 세로로 하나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주는 있는 것 같고요. 요 식탁 아래도 무릎 공간이 있어서 네, 의자 편한 거 두셔도 될 것 같아요. 또 밑에 수납 공간도 있고, 여기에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이 있어요. 예, 놓는 공간이 있는데, 요 위에는 다 수납, 요 자리에 냉장고를 싹 다 넣으셔도 돼요. 네, 싹 다 넣으셔도 돼서 진짜 맘만 먹으면 냉장고 한 다섯 대. <laughs> 근데 양문형 두 대, 예, 그리고 뭐 김치 냉장고 뭐 위로 올린 거든, 예, 넣으신 거든 하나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냉장고 이렇게 네 개씩 들어가 있네요. 아무것도 안 들었네. 아, <laughs> 먹을 게 있으면 뭐 하나 마실래 했는데, 아, 빈 냉장고네. <laughs> 아무튼 이거 옵션인지 유료인지는 말은 안 해주셨지만은 이거는 제 겁니다. 이제 네, 안방 한번 보러 가보시죠. 안방이 여기가 참 독특했었던 게, 다른 데는 파우더룸이나 이런 게 조금 살짝 오픈되어 있는데 여기는 막혀져 있습니다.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안방 사이즈는 예, 사이즈 삼 미터가 넘습니다. 넘어서 예, 원하시는 침대 사이즈 다 두셔도 될 것 같고, 머리를 이쪽으로 하셔도 예, 될 것 같아요. 북쪽이 저쪽이니까 머리 이쪽으로 하시고 네, 협탁 사이즈 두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주는 것 같아요. 네, 한쪽으로는 이제 뭐 다른 공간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, 여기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. 다용도실이 넓게 잘 돼 있어갖고 여기 안에는 네, 짐보관 같은 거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제 뭐 딴 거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창고처럼 쓰셔도 돼요. 근데 요즘 인테리어 하는데 저 인테리어 관심이 많아가지고 보니까 이거 다 뜯어버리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다 뜯어버리고 안까지 확장을 하더라고요. 확장을 해서 이, 이 공간을 따로 쓰시더라고요. 이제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쪽에 또 소방 대피 공간이 있어갖고, 대피 공간 비밀의 문, 그 이제 나니아 연대기 보면 옷장 열어갖고 다른 세계로 가잖아요. 옷장 해갖고 이렇게 문 열어서 이제 화재 대피. 예. 불나면 이제 다 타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드레스룸 꾸미셔서 안에 또 창고처럼 쓰시고 하시더라고요. 어차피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꾸미시는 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화장실 한번 볼게요. 네, 조그만한 파우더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지나서 이렇게 부부 욕실로 들어올 수 있는데요. 타일 이쁘게 잘 해놨어요. 예, 벽면에는 바닥 일체감 주고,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에, 그리고 변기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다소 좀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큰 겁니다, 여러분들. 예, 제가 커서 이게 좀 작아 보이는 거지 충분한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. 두 분에서 동시에 들어와서 사용하셔도 넉넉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작은 방들 보러 가보시죠.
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예, 요 작은 방 주방 바로 옆에 있고요. 여기 지금은 이렇게 디피가 돼 있는데 뭐 여기에 공부방으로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머리 저쪽으로 두시고 침대 두신다 그러면은 슈퍼 싱글에서 더블 정도 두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일 미터 남짓한 책상을 두시고 이쪽에는 이제 행거 같은 거 두시면 작은 원룸 하나 완성됩니다. 다용도실이 여기 크게 잘 돼 있어요. 진짜 크게 잘 돼 있어요. 지금 창고에 짐이 좀 많아서 그런데 다용도실 정말 크게 되십니다. 워시타워 두시고 또 재활용은 주방 옆이니까 또 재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들 이렇게 두시면은 예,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워시타워 여기 두시고 분리수거도 여기 다 하시고 여기 이제 드레스룸 크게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요즘 다 터가지고 이런 거 뭐 다 떼가지고 다 하시면 화수구 막아버리고 다 하더라고요. 예, 다 해가지고 크게 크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마지막 작은 방 보러 가보시죠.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. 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커요. 삼 미터, 예, 그리고 이제 한 뭐 이 점 팔 미터 정도 되는데 사이즈 커서 침대 지금 완전 요건 완전 싱글, 싱글 들어가 있는데 뭐 더블 퀸, 뭐 퀸, 퀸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퀸 두시고 컴퓨터 책상 그리고 행거 스탠바이미 딱 놔두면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원룸이 되는 겁니다. <laughs> 그런 식으로 딱 되어 있고 시스템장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것도 거실이랑 같은 방향 보고 있어서 해 잘 듭니다. 예, 오늘 바람 많이 불고 구름이 좀 껴서 해가 잘 안 들어오는데 채광 좋습니다. 해 잘 들어와 주고 있고, 예, 전체적으로 넓기 때문에 자 좋은 것 같아요. 단 하나 단점을 꼽자면 에어컨이 빠졌는데 에어컨 설치 요즘 또 기가 막히게 또 싼 데를 알아가지고, 예, 금방 설치해 드립니다. 그냥 있다 하고 생각 봐주세요. <laughs> 있다 하고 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넓은 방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할 듯한 방입니다. 메인 욕실 보시고 마무리하러 가보시죠. 메인 욕실 또한 벽면 바닥 잘 돼 있고 젠다이 선반, 세면대 변기, 그리고 또 이렇게 수전까지 잘 돼 있습니다. 요 수납장, 예, 요거 요렇게 수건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. 요렇게 딱 보니까 야, 욕조도 잘하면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사이즈 잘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마무리하러 거실로 다시 가보시죠. 지금까지 부천시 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봤는데요. 여기 주차장도 위아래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, 예, 필로티 자주식으로 다 백 퍼센트 가능하고, 그리고 여기 또 앞에 버스 중에 있어서 교통 편합니다. 그리고 부천 아이씨 바로 또 차 타고 오 분이면 진입 가능하니까 인천, 서울 할 거 없이 이동 가능하시면 되고, 뭐 시흥으로 출퇴근하신 분들도, 예, 여기 입주해 계시는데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여기 초중고등학교가 이제 다 붙어 있다 보니까 이제 학교, 아, 학교 출퇴근, 아, 학교 출퇴근을 등하교, 등하교를 하는 이제 친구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예, 초등학교 졸업, 중학교 졸업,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는 그때는 정확하게 이 집 팔고 이제 다른 데 집 이사 가시고 아이들 대학 딱 입학하면 이제 원룸 하나 얻어드리고 딱 정확한 설계 아닙니까? 그래서 그런지 이 동네 자체가 어르신들이 한번 들어오시면은 절대 안 나가는 곳이에요. 그래서 재건축하기도 힘들고 서로 이제 재개발하기도 힘듭니다. 근데 이 길 건너에 군부대가 네, 철수하면서 엄청 큰 대형 브랜드 건설사가 들어오면서 대규모 재건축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이제 시행 확정이 됐고 공사 이제 시공사 선택하는 것과 이런 뭐 저런 이제 뭐 단계가 좀 남아 있는데, 그 와중에 지금 요 앞으로 또 전철을 하나 뚫는다, 뚫는다는 또 소문이 있습니다. 사실상 이런 소문이 무성하면 오 년에서 십 년인 거 아시잖아요. 근데 그 사이에 초중고등학교 다 졸업시키면 됩니다. 그때 되면 이제 개발이 끝날 테고 이 집값은 엄청 뛸 테고 팔고 나면 이제 나도 강남 가자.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기 미래 가치로 봐도 정말 좋고, 그리고 집 사이즈도 정말 좋고 아이들 교육 환경에도 정말 좋은 이번 현장 실입주금, 예, 무려 진짜 무입으로도 가능하다고 해요. 무입으로도 가능하고 일 금융권도 가능하다고 해요. 예, 이 금융으로 가면 좀 더, 네, 널널한 대출한다고 나오겠죠. 다양하게 대출 비교해 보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. 여기가 지금 무입으로도 할 수 있는 현장 중에 부천에서 유일하게 탑 쓰리 안에 듭니다. 예, 탑 쓰리 안에 드니까 저희 무입 현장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. 리뷰에 상세히 또 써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세요. 저는 그러면 더 좋은 집 찾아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